Baby, I want you to know.
음.
그 오른쪽에 있는 애가 오른팔을 들었어.
어, 어, 어,
근데 왼쪽에도 오른팔에 대한 통제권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있다 치면 이걸 올리는 게 느껴지면 나 자신의 의지로 내릴 수 있나?
아, 그거 궁금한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생각엔 내가 지금까지 생각해보기로는 양쪽 다 제어권이 있고 서로 합의 본 상태에서 한쪽은 이쪽이 내가 움직이고 한쪽은 이렇게 움직이자 아니면은 상반신은 누가 움직이고 하반신은 누가 움직이자 이렇게 타협이 된 상태가 아닐까 싶었는데 음
어. 아니 너무 궁금하다.
갑자기 굉장히 궁금한데 나중에 위키 같은 데 한번 쳐봐야겠어. 나올지 모르겠는데 가자.
근데 일단 네 말대로 제어권이 양쪽에 다 있을 것 같긴 해.
그러게 있- 아니면은 한쪽이 한쪽 팔만 뭐 갖고 있다든가 이렇게 좀 기형적으로 있을 수도 있고.
이거 일단 멍청아 서둘러 해야겠지?
아니야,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아, 아니 아니 필살기 아 이거 스킬 특성을
아깝게 무슨 짓이야. 스킬 특성? 어,
이어지는 여세.
너 그, 아, 그거 그 상태가 삼으로가 있잖아.
전에 거랑 좀 바뀌었다 이거.
상태 삼으로 있으니까 그 와드, 와드 있어, 와드.
아 와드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걸로 하면 돼. 나는 못 찍을 거야.
와드 네 개나 깔 수 있네. 너가 지점을 정해줘.
음.
<laughs>
아, 미친, 그냥 네가 알아서 까요. 근데 지나갈, 아, 지나갈 때마다 까면 되잖아.
여기다 박어 이런 식으로. 아 그래도 핵심 포인트가 있어.
알았어, 내가, 내가 여유 되면 할 텐데, 그, 일단 네가 혼자 하는 그 선으로.
어 알았어. 어 일단 여기 좋아. 여기 마음에 들어. 아 나 지금 스킬 써야지.
어, 야, 우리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초갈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냐.
살려줘! 아, 초갈 체력이 많은 거지. 이 게임 방어력이 시스템이 되게 빈약하다는 거 알잖아. 마치 핀로드 같은 거야. 그 워크래프트 보면 핀로드가 되게 피는 많은데 되게 말랑말랑하잖아.
어 핀로드 개 물렁. 어
어더!
내가 그 약간 분식을 또 옹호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카오스가 걔 안타까운 게 레벨 올라가면은 스킬 데미지가 한계가 있잖아.
예. 어, 어, 카오스가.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주문력이라는 어떠한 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한 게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
아하! 도와줘, 키리건. 오케이. 어, 소냐, 소냐. 어, 이거 왜 안 터뜨렸어? 아! 극혐!
아, 야, 잠깐만. 내가 날린 거 보느라고.
아, 기분 아. 아, 아, 볼링, 볼링. 이거 특성 중에서 그거 있다. 뭐지? 그, 볼링공 방어하는 특성. 그거 강화하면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너랑 나랑 그거 했었나?
그러니까 했었는데 지금 지금 또 기억이 안 나냐?
응.
특성이 하나도.
너무 초과를 한 지 오래됐어. 어, 하, 하.
그래서 초갈 할 때마다 항상 결과가 좋진 않았던 것 같아.
어, 캐릭, 캐릭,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오케이. 좋았고요. 좋았다리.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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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냐 이 미친놈이.
어, 들어갔지? 그, 아무리 소냐라도 감히 초과하는 게 어떻게 된 거지?
아무리 노, 아무리 어? 근데 오래 버티긴 한다.
위에? 나 이거 집 갔다가 오자. 피 채우고 광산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위에 내가 가는 게 나으려나? 위에를 내가 가면 아래가 삼 대 사가 돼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아, 얘 마나 없는 것도 너무 좋아.
넌 하, 마나 있었으면은. 아, 마나 있었으면 좀 곤란하긴 했겠다. 야, 나 마나 없어. 한데. 나 집 가기 싫어. 이럴, 이럴 수 있을까?
오, 오.
어, 뭔가 이 포, 포, 폭탄보다 몸뚱아리가 더 빨리 움직이는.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빨리 계속, 계속 쳐! 이거 Q 있잖아, Q. 왜 안 쳤어, 지금까지?
약간 여기다 와드를 박으면 제 진, 본체가 보이나? 이런 생각을 했어, 순간. <laughs> 보여?
들어가자. 어, 당연히 보이지.
구별이 된다는 거지? 은신 본체랑 가짜랑.
어, 그 구별 될걸? 그 파란색으로 보이지 않나? 나 계속 박아놔. 그 큰 싸움 벌어질 것 같으면 박아놔. 음, 여기, 여기. 아래에 지금 싸우고 있는데, 어이씨.
터지고 있죠?
아, 이러면은, 우리가 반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이거 왜 날린 거야? 빨리 터뜨렸어야 됐나?
뭐가? 그러니까, 바로 그 내 코앞에서 터뜨렸어야지. 내가 룬,
세 번째 뒤로 튕기는 거 할까? 백도?
내가 룬 돌아오는 거 찍을게. 뭘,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폭탄 강화시키는 거 웬만하면 다 찍어. 어다! 그렇지. 아, 나 빠, 빠질 거야. 그거, 그거, 이동속도, 이동속도.
어! 사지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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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정말이요? 어! 엄청나.
이게 피지컬이다. 완벽히 안 죽는 각. 다른 사람이었으면은, 아, 이게 죽었어. 이랬겠지만, 아, 맞, 상대가 타이커스구나. 타이커스 내가 되게 불리하잖아. 알지, 왜 불리한지.
타이커스가 탱커 카운터니까.
어. 거의 뭐 조진, 조진급인데, 잠깐 들어가서, 우리 그, 겐세이 도착. 아, 나 왜 탈 것 안 타고 다니지? 오케이. 아, 제기랄. 아, 나왔잖아.
근데 내가 웃긴 게 말이 없, 말을 들고 댕기다가 말을 타는 건가?
어.
지금은 없어졌잖아, 말이.
어. 그러면 애초에 말이 어디에서 튀어나오는지부터가 궁금하지 않아? 만약에 그게 그렇게,
어, 그러니까 그걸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건데
아, 그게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거리가 돼?
말이 어딨다가 말이 나온 거야?
아, 어, 조금, 음, 우리가 좀 진지하게 고찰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럼 이거 귀환석은 어떻게 귀환하는 걸까? 한번 말해봐.
아, 그거는 기습 잡으면 안 되지.
그거는, 그거, 씨발, 그 말은 뭐야?
아니, 말이 없다가 튀어. <laughs> 그건
아니, 말, 뭐, 사천 주머니에 넣어놨나 보지. 그렇지 않을까?
아, 그렇네. 딴 애들 생각하면 말이 없다가 튀어나오는데 얘는 없던 말을 들니까 좀 더 이상하게 느낀 거였어.
어. 아, 오케이.
그렇죠, 노바? 아, 노바란다.
맞다.
제 아이디가 노바네. <laughs>
노바 좋아하는 그 충 같은 거, 충 캐릭 좋아하는 사람 항상, 맞다. 그, 충이야, 알타니스 이런 거. 그, 예를,
손에 알타니스를 충이라고 말하다니.
알타니스는 충 캐릭터가 많은데 캐릭터 자체가 워낙 강해져가지고 충이라고 안 불려. 오케이?
어타! 이거 진짜지? 그래야지. 아, 살려줘! 아! 오케이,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폭탄. 아, 오케이.
어, 나이스.
좋았다리. 튀었어.
왜? 삼 대 이인데?
하이커스, 뭐지? 그 우리 팀이 다 튀길래 같이 튀었는데?
아.
약간 그 집중 심리에 심취해가지고.
<laughs>
이거, 이거 잡자, 얘.
어, 쟤, 쟤 뭐야?
조져, 조져!
감히 난 두 명이라고.
어, 오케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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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굴러간다! 아!
아, 짧아.
아, 극혐. 예.
짧아.
예. 아, 짧은 건 네 사정이고, 네가 좀 훈련을 더 쌓았어야지.
아, <laughs> 니가 던진 거야.
아, 여기 타워, 타워에다가 던질게. 하이커스 맞출 수 있어, 맞 어?
그러고 싶었으나.
어이? 건방진.
어, 소, 아, 좋아.
이렇게 잘하는데? 저거 그 타이커스 맞 딱 치니까.
오, 나이스.
어, 타이커스, 타이커스 치고. 타이커스! 아!
어딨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이게 은근슬쩍 넣어. 야, 폭탄 던질게. 폭탄, 폭탄, 폭탄. 어, 굴러가다, 굴러가다, 터뜨려. 아!
딱 맞게 터뜨렸어.
야,
어,
내가 지금 그런, 어? 내가 너한테 그딴 변명이나 돌리라고 지금 여기서 게임하고 있는 줄 알아?
나이스.
네.
좋았고요.
잡혔다.
넌 죽었다, 이 자식아.
어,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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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적을 죽이는 것보다 우리 팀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하다.
아유, 미리 터뜨렸어.
오케이?
음, 약간 바둑 배우는 느낌인데?
오케이. 아, 그래? 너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바둑 줬었잖아. 어딜 감히 나한테 바둑으로?
요즘 바둑 유튜브 보고 있어.
아, 왜 그딴 거 봐? 아, 진짜.
바둑 재밌잖아. 야, 이게 피지컬이 안 되니까 뇌지컬이라도 살리려고. <laughs>
야, 너는 피지컬 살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너 스타크래프트 하다가 그거 뇌정지하는 거 보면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아, 그거는 피지컬이 멈추기 때문에 뇌지컬이 따라 동반되는 거야.
아, 아, 그 동반되는 거였어?
어.
이거 조심. 야, 여기, 여기 놨다. 싸우?
이게 애초에 피지컬이 되면은
응. 되면 뭐?
괜찮은데. 아, 이거 좀 쳐봐.
니가 치면 되잖아. 난 니가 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구만.
<laughs> 난 쿨이었어. 위에 날렸잖아.
이거를 좀 우리가 몰아서 폭탄을 던. 아, 진짜 다 죽이고 터뜨리는 거 봐.
저기 터졌어 이미 애들이.
아, 지금 우리 싸우고 있는데 우리 이거 합류 안 하면은 조지잖아.
너, 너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는.
아, 니가 좀 그 의견을 낼 수 있잖아. 이렇게 수동적으로 따라가기보다는 뭐, 야, 여기 밑으로 굴린다.
나는 내 화면밖에 안 본다고. <laughs> 저 자식 죽여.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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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밑으로, 밑으로. 아!
아, 어디 갔냐? 저 은, 분신 있어.
왜, 아, 너무 격했어.
분신 있어.
솔직히 너무 격했다는 게 안, 생각 아니야?
어, 얘 죽일 수 있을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아, 맞아. 맞아, 잘했다.
너 폭탄, 폭탄 특성 찍었어?
어둠의 난사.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나 폭탄 강화하는 거. 상대 죽일 때마다, 그, 이, 아, 씨, 내가 그거 찍으라고 <laughs> 시작할 때부터 말했잖아.
그거 안 찍은 것 같아.
야,
가까운 적에게 암흑불길 피해 이거 찍었는데.
아, 아니, 그 상대방이 원딜이 많으니까 가까운 적한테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왜냐면 폭탄 찍으면은 이게 poking할 때 되게 좋아. 나도 이거 테스트 해봤는데 다른 사람이랑 진짜 좋더라.
아이고 참.
내가 안 죽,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 하는 사람 피지컬 아니다 피했잖아 밑에 바, 바닥 바닥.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됐어. 우리 이제 top top 간다. 아 뭐야 이거 미친.
어?
<laughs> 오잉? 아 씨, 짜증나게.
가짜야? 가짜니 너?
진짜야. 가짜 같은 소리 하다. 그레이메인 그레이메인.
어, 지렸고 비.
어, 어, 와드 깔어. 아 미친 진짜 너무 늦게 까는 거 아니야?
반응 봐. <laughs> 반응 보소.
나보고 아까 깐다고 말하라고 했더니.
<laughs>
여기 있다 얘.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아, 약간.
아, 쫓아 쫓아 쫓아. 아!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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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못 쫓아 못 쫓아. 아래 아래 아래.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움직여.
나 움직이네.
나이스.
오케이. 자.
이거 우두야?
Z 쓴 거 맞아?
제트?
이거 맞나?
어, 썼어.
이거 맞아?
썼어, 썼어. 풀 돌고 있어. 삼십삼 초, 삼십이 초.
이거 아니야? 알아.
언제 썼는지 모르겠다. <laughs>
내가 쫓, 쫓, 맞지? 네.
이십사 초. 썼어.
아, 이거 두 번 충전되나? 아니면 한,
소리가 안 들려.
와드 두 번 충전돼? 와드?
네 번까지 충전돼.
아, 뭐야. 그럼 좀 많이 많이 좀 팍팍 받고 다녀.
지금 하나밖에 없어.
아, 그래? 어떻게 박았냐?
몰라, 아까, 아까 그 오공이 쫓으면서 삼 호로 쫓으면서 좀 썼어.
아까? 아하. 오케이. 아래, 아래. 아래 경험치 먹으러. 난 아래 갈래. 캐리건 말 듣지. 내 명령을 듣기 싫어도, 듣기 싫어도 들을 수밖에 없는 입장에 처했구나.
아이고, 씨. <laughs> 그렇네.
아, 좋아. 어? 아까부터 계속, 어? 계속 그 군기를 어지럽히더니 말이야. 자, 구슬.
아이고, 다 빗나갔어.
어? 그냥 손이야,
여기, 여기서 물러날 수 없다.
오케이. 다음, 그레이메인. 그레이메인 덤다, 무조건.
아, 씨. 하나도 안 맞아.
아, 자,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개극혐.
잡을 수 있어. 계속 쫓아간다. Z, Z, Z! Z! 오케이! 아, 진짜 개답답했다. 아. 야, 야, 야! 오,
아이고, 아이고, 씨.
오케이, 오케이. 파이코, 파이코, 파이코.
실바나스가 좀 해줘. 정신집에 지렸고요. 아, 씨, 딜이 모자라.
하나밖에 이게 안 나와.
풀이 다 빠져가지고.
오케이, 이제 위로 갈게. 어, 그 다음에 특성을 용암방패 측, 아니, 어,
좋아. 나는 보주, 보주가 튈 때마다 공격력 증가를 찍었어.
오케이. 자, 여기 쌈으로 괴롭혀주자. 이조 줘. 은신, 은신. 아, 미안해. 쌈으로 딱 시작해서 바로 그냥 그거 깔면 되잖아, 와드.
지금은 딱 눈에 띄어가지고.
어. 그, 그 딴 변명 내가 지금, 어? 뺀다, 뺀다. 빠져, 빠져.
제트 이 초, 제트 이 초. 어.
아니야, 어, 캐리건? 어? 아, 미친놈이. 아, 이거. Z 써, Z 써.
튀어, 튀어.
어. 어, 어, 잠깐만.
죽어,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와, 우리, 우리 개 잘한다, 진짜.
좋았어. 멋있었다.
집 갔다 갈까? 집 갔다 가자. 그러니까 힐러도 없어. 너가 지금 딜 일 등이야. 좋아. 네 딜이 내 딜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들어가자. 특성은 뭐지? 나 특성 좀 봐야겠다. 음.
가래 카메라 잠금. 어, 이거 있네. 좋네. 어, 씨. 지금, 지금까지 이걸 안 하고 있었어.
설마, 근데 설마 그것까지 하고 게임을 하겠다고?
아니야, 하면 안 돼?
이걸 아예 안 보겠다는 뜻이잖아.
<laughs>
<laughs> 정확히 내, 내, 나한테 모든 걸 판단하겠다는, 판단을 맡기겠다. 최소한 네가 내가 막 싸우고 있으면 야 아래에서 뭐 온다 막 이런 얘기.
어, 그런 거 해야겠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스킬 타겟, 어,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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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야 이거 이거 조져 조져. 아, 아이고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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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왜 터뜨려?
아주 지렸고요.
오케이.
지렸다고, 좋았고.
가자. 먹어 먹자. 왜, 왜 캐리가 이렇게 있다. 수준의 특성을, 아,
쭉.
초갈 너무 좋지 않고 그냥 특성 어? 아, 어, 아, 공성은 별로다.
아, 좋았어.
콤보 먹자. 또, 소냐 잡을까?
야?
소냐가 약간 포위되어 있긴 한데 이거 한 마리만 잡고. 아, 좋다.
아, 위에
이게 어,
와드 깔았는데? 와드 쿨인가봐.
어, 아이고!
어, 안 돼.
오케이. 어?
사살 오 초. 침묵, 침묵, 침묵.
어, 나 침묵.
제트!
아, 진짜 너무 늦게 썼어!
그렇구만.
너는 침, 나는 침묵 걸려, 넌 침묵 안 걸리잖아.
그렇네. 난 내가 침묵 걸린 줄 알았어.
내가 아까 제트 쓰라고 했을 때 왜 안 썼습니까? 말하세요.
지, 지금 너가 쓰라 그랬어?
아까 쿨 이초라고 했잖아. 네가 쿨 이초라고 했을 때 지금 써! 내가 이랬잖아.
그렇군.
쿨 이초라고 왜 말한 거야? 안 쓸 거면 도대체.
그렇군. 어, 근데 왜 이렇게 밀리냐? 우리, 우리 우두는 지금 잘하고 있네.
내, 내가 죽으면 어쩔 수가 없다. 내가 죽으면 이 두 명이 죽은 거라 나머지는 어떻게 알겠습니까?
좋았어.
예. 어, 그럼 내가 아래 이제 찍으면 너, 아, 이거 너한테 못 쓰겠다. 아니야. 그럼 그거 해.
자식. 용서할 수 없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얘, 얘는 정신 차려봐도 소용도 없는데 못 잡아.
저 노바라는 이름의 소냐를 잡아보자.
어, 한번 걸렸지만 넌 괜찮다는 걸 잊지 마.
저 성체가 알아서 할 거야.
예. 석재가 뭘, 뭘 알아서 해. 빨리 잡아. <laughs> 이거 하고 좋았다.
어, 좋았다리.
괜찮았어. 이거 치고는. 네가 제트만 썼으면 이런 상황까지 오지도 않았겠지만 아시겠습니까?
좋았어.
항상 어? 그 나한테 붙어있다고 막 어, 안일하게 플레이하지 말고 하지 말라고.
<laughs> 어? 자식.
뭐? 는 저기서 그 <laughs> 후드를 맞고 있는데 가자.
후드려 맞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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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해줘야겠는데?
나 지금 실수로 제트 눌렀어.
언제? 내가 설마 말 타고 있을 때?
어, 아니 너가 말 타기 딱 직전에 내가 말을 타는 습관이 들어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 그딴 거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말하면 뭐가 아 그럴 수도 있지라고 말해줄 줄 알았어. 그럼 금방
되게 인간적이지 않아? 이제 말을 타는 습관이 들고 있어.
롤 가면 또 어, 그것 때문에 실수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롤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오케이. 그럼 이제 완벽한 폭풍인으로 자리매김했다?
충이?
소냐 소냐 소냐요. 아 이런 아 제트가 제트가 필요해.
제트의 상태가
아 나 저거 저거 소가 크긴 했는데 내가 저로 못 가.
손은 이렇게 혼자 불쌍히 죽어가는 건가?
안타깝습니다. 야야 그거 저 그레이미 잡을 수 있어. 도망쳐야겠다. 나, 나까지 죽으면 또 없다. 아,
방금도 또 말을 타면서 Z를 눌렀다.
아 제발요. <laughs> 어우 잠깐. 어 좋았다. 캐리어 됐다.
어, 저거 못 잡나?
아니 잠깐만.
저거 줘, 줘서 아씨.
아 아니 아니 너무 배고파. 우리 지금 두 명, 세 명, 두 명 죽은 상태잖아.
그래, 무리하지 말자.
개오바 떨지 말고 이렇게 이럴, 이럴 때 이럴 때만 이렇게 살짝 이제 널 딜링 해주고 이렇게 얌새 얌새기하게. 크, 좋았다. 그리고 top 좀 막아야겠어. top 밀린다. 힘있게 합체하는 네.
좋았어.
솔직한 좀. 음, 다섯 개 합하는 게임
소 마이크 이상해.
아, 그래? 괜찮아질 거야 이제. 괜찮아?
어, 괜찮아. 원인이 뭐야?
몰라. 그냥 마이크 이것만
지금 또 이상해.
응?
지금 또 괜찮아.
아 여기 상태가 점점 안 좋다. 당장 오늘 아침이라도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
그래. 근데 너 씨피유는 언제 해결돼?
아, 네. 씨피유 그 리제랑 같이 한번 보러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당장 컴퓨터가 돌아가긴 하니까 이걸 당장 바꾸긴 좀 아깝잖아. 그러니까 씨피유 바꾸는 게 아니라 컴퓨터 다, 다 바꿔야 돼.
아, 그래도 그 방송을 못 하잖아.
하려면. 다 어디로 갔냐? 다 죽었네.
그러긴 해야지.
음. 이거
근데 지금 여윳돈이 얼마나 있어?
여윳돈 칠백만 원.
그러면 되겠다.
이제 근데 내가 당연히 그, 그 돈을 어떻게 다 쓰겠어.
그러니까 아니, 어, 그래도 뭐 너 어느 정도 책정하고 있어?
한 백이십. 한 그거 한 맞추려면 그 정도는 해야겠던데.
백이십? 어, 나도 백이십 넘게, 넘게 들었어. 하나만.
낮추고 싶어도 낮출 수가 없더라 요즘은.
어.
최저가더라.
그거보다 더 저가로 가면 너무 성능이 역그레이드야.
어, 맞아. 되는 게 없어.
어.
나, 나도 지금 그 한, 하나만 해가지고 씨피유 부담돼가지고 두 개로 나눈 거잖아.
요즘, 야, 근데 이거 지금 우리 못 막, 아, 막을 수 있으려나, 이거, 이거 미쳤는데? 어잉? 건방진 소냐. 야, 조져. 야, 네 선에서 끝내버려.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쟤. 아, 끌렸어. 오케이, 잡았고. Z, Z, Z.
어, 오케이. 어, 살려줘.
아!
아!
색각 아니?
핵각이야. 우리 두 명 다시 나오긴 했는데.
괜찮아, 저쪽 소냐가 없긴 한데 왠지 저 사무로가 되게 사람이 많은 것 같단 말이지.
아니, 우리, 우린 잘했어. 괜찮아. 우린 잘했어. 이거 어떻게 막냐, 둘이서. 내 딜이 안 나오는데. 케리건이 아니면 딜러로 쟨 스킬 딜러라서, 리밍 같은 거라,
케리건 스킬이 뭐지?
앞으로 달려드는 거랑, 저, 밑에 바닥에 스웨인 바닥 까는 거.
스웨인 날아가는 거. 아, 분식촌. <laughs>
설명해 주는 거 아니야. 자꾸 비식충이라고. 어, 그게 뭐지?
마이크, 오, 이걸? 마이크가 안 들려, 근데 너.
어? 마이크가 안 들리면 내 분노를 느껴. 내 감정을 느끼란 말이야.
내 분노를 느껴라.
내가 무슨 말, 무슨 말 하는 거야? 설마 지금 분식 얘기한 거 아니지?
어? 그거 분식이야?
그거 어느, 어, 그건 어디 얘긴데?
몰라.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데.
어디 얘기? 뭐. 아! 우리 나와, 나와, 우리 나와.
아, 세상에. 괜찮아. 우리가 왔어. 이 인분인 우리가 왔어.
오케이. 두 명 지금 한꺼번에 세 명 부활했거든? 실바나스까지. 오! 이게 파이프 때문에 이게 우리가 지금 상승이 너무 커. 아, 미친. 야, 그냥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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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어? 어떻게 됐습니까? 야, 말해보세요. 어디다 쓰셨어요?
죄송합니다.
통에? 공기에? 아까 무슨 날파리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무슨 이상한 호시보이나. 아, 맞출 거 없으면 그 우두머리 해서 쓰면 되지.
좋아, 어둠의 화살 관통이다.
그거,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찍으면은 지던 게임도 역전한다고. 대박이거든?
근데 진짜 어둠의 화살 쿨 개짧은 것 같아. 아, 안 돼!
아, 아, 이거라도.
핵이. 핵의 사태가
괜찮아. 필드만, 필드만 깔면 돼. 됐고요. 음, 캠프 먹으러 가자.
너무 불리하다.
실바나스.
저, 저 자폭맨들 저거.
응. 야, 여기, 여기, 여기 상대방 붙었을걸? 아! 아, 받아라! 계속, 계속 딜해. 내가 여기서 여기 간 보고 있을게. 어? 하이퍼스? 건방지 좀. 아, 오케이.
어, 이걸?
우와! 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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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다. 저기, 저기, 위에, 위에, 삼으로, 삼으로. 어, 대박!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어딨냐, 얘네.
근데 위, 제, 제 탑, 라인, 탑라인, 탑라인.
괜찮아, 괜찮아. 혼자까지 있어, 혼자까지.
오케이.
그래서 빠졌어.
오, 흡혈 봐. 미쳤어.
죽었나 보다. 이거 일단 라인 막아야 돼. 수비하러. 내가 위, 실바나스가 아래.
죄값을 치르는
오! 아, 뭐야.
뭐 어디다 쓰는 거야? <laughs>
나 좀 가까이 올 줄 알았지. 이래서 머리가 안 된다니까 예측이 소용이 없어요.
그래, 너무 고도, 고, 고단의 예측이었어.
그러니까 나 지금까지 계속 예측 되게 잘했는데.
나 또 제트 눌렀어.
이- 아, 제발요. 와, 진짜 미친. <laughs> 미친이란 말이 안 나올 수가 없네. 아까부터 계속 그것 때문에 치잖아.
아, 네가 말 타는 거 보면서 어, 나도 말 타야지라고 생각한다니까? <laughs>
아, 제 특히 빼버려.
아, 빼면은 눌러야 될 때 못 누르잖아.
어, 이거, 야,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잘 박았다. 야,
와드 반응 좋지? 어?
어, 저기, 저기, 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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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연발 화살. 아, 잠깐만, 너무 빨리 쓸 것 같아. 나 따라갈게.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지렸고요.
이거,
빠르다니 딱 적절했어.
성체를 조금 안, 앞문 좀 빼자. 어, 어, 너무, 너무 위험하지 마.
어? 잠깐만.
오케이.
이 좌석. 어, 잠깐만. 저, 저 소가?
파이커스가, 어, 또 가!
저 소의 상태가?
나 파이커, 파이커스. 아, 아, 야,
나 딜이 없어. 무슨 수로. 제트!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나 너무 시야가 안 보여. 나 시야 안 보이면 혹시 너도 안 보이냐?
아니?
이거 그, 대학- 아, 그럼 좀 알려줘.
나, 나는 보이지.
나 좀 대학가 맞으면 시야 안 보인다고. 이거.
오, 지금 방금, 방금 무빙이 거의 막 기억
아! 아, 알려줘!
죽은 것 같아, 이거는.
알려줘!
이건 방법이 없어 보여.
공공공공.
응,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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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공공공공공공공공.
아, 씨.
큐 쿨 딱 돌아왔는데. 아, 나 진짜 그거 뭐냐, 캐리건 때문에 살려주려고 들어갔다가.
핵각 아니?
실바나스가 손을 잡으면 모르겠는데, 피가 까이진 않고 차기만 한다, 야.
세상에.
얘네가 바로 핵각 보러 올지 아니면 그 골렘 먹고 올지 모르겠어. 골렘 먹고 온다면 가능성이 있는데, 핵각 보러 온다면은 가능성이 없어. 핵각
그래도 소가 십육 초 뒤에 나오는데 괜찮지 않을까?
다섯 명 다 부부를 맞추면 우리 나올 때까지 버틸 수 있어. 얘네 안 노는데 지금 이거 요새 먹는데 뭐지? 왜 핵각인데 안 들어왔을까? 지금 내 생각엔 저거 소니아가 혼자서 핵각이라고 지금 들어가자고 막 지금 시위하고 있는 쟤네 팀이 여론 갈렸어.
그런 것 같아.
아까 그 리민 같은 놈이 있어가지고. 오?
어, 이걸? 아, 근데 딜이?
오?
어, 이걸, 이거를 성체가? 아, 저 체력 차는 거 봐.
아,
개극혐이다.
진짜 기분이다.
노바, 사, 노바라 된다. <laughs>
오바라고 하지 마. <laughs> 저거
저기 너무 노바라고 써 있어가지고. 와, 근데 소 진짜 개 무능력하다.
좀 빠른 겁니까? 어, 오케이, 잡았어, 어쨌든.
응. 이러면 이제 약간 던지는 느낌 나죠. 옳은 소리 했던 소냐는 정치를 당하고.
아, 니가 그냥 골렘 먹고 가면 무조건 핵각인데, 막 이러면서.
뭐라고 했다.
아, 님 때문에, 님 뒤져가지고 핵각 안 나오잖음 막 이러면서 싸우고 있겠지.
내가 맨날 그렇게 당한다? 게임하면은 난 제대로 했는데 그 뭔가 여론에서 여론조사에서 밀려가지고 패배를 당한단 말이지.
여론조사요.
이게 그 상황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발생해. 누가 다 보고. 백골인데 이거 우리 딜이 꽤 나오는 편이라서 실망할 수 있어서 그렇게 밀리진 않을 것 같다. 중요한 건 아래에서 상대가 왔을 때 이제 좀 두 명이서 나눠서 가야 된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한 명이 합체가 돼 있기 때문에 막기가 그렇게 막기가 힘들다.
저 백골이면 엄청 세?
엄청 세긴 한데 그 상대적으로 너프를 많이 먹어서 괜찮아. 이시나 깨자. 상대 아래로 안 오고 지금 여기서 그 밀면서 오려고 하는 거 같거든? 뭐니? 그레이메인, 그레이메인. 오케이. 자, 우리 그제 빨리 빨리 이거, 이거 골렘 치러. 골렘, 골렘, 골렘. 골렘! 만약에 안 될 것 같으면 멘탈 어떻게 하다 잠깐 써야 돼.
알았어.
아, 큐 써야겠다.
막, 막, 길막이 안 되네. 아이고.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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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일막은 안 돼. 어.
안 되겠다. 쓰, 쓴다.
오케이, 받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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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또. 아, 야!
어.
미치지 마! 아이고.
괜찮아. 많이 맞았어. 막판에 몇 개 빗나간 것처럼 보일 뿐이야.
막았어. 보일 뿐인 게 아니라 보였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쉴드도 안 까졌어.
이거 이러면 역대값 나오거든. 잘하면? 일단 준비를 해야 돼.
쟤네 누구 동력 죽은 거야?
오케이.
대학가 왜 죽었어, 누구한테?
자, 투석기, 투석기, 투석기. 내가 아까 여기 가서 따라하다 얘네 달려서 막 계속 그, 뭉쳐서 안 와. 내가 아래 라인 밀 테니까.
어, 지금은 제트 누르는 걸 가까스로 막았어.
아, 가까스로!
어.
이 좌뇌가 하는 걸 우뇌가 무게 알아. 약간 이런 거야? <laughs>
간신히 막았어. 나의, 나의 <laughs> 본능을 억제했다고.
그래서 이거, 이거까지 다 박으면 상태 괜찮아.
아, 이거 터지는 거 너무 극혐이다.
어? 니, 니, 어차피 니 그 구슬도 퍼지잖아. 괜찮아.
그래도 저건 쟤네들이 퍼지는 거고 좀 부슬 퍼지.
빨리 최대한 밀자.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잡자. 오케이, 아이고. 아, 제기랄. 어, 좋아. 금방 구슬.
어? 이거를?
연발, 연발. 오, 좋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오,
아, 노바 피 차는 거 봐. 노바래.
그래, 게이밍. 어? 아, 뭐야, 그레이메인.
풀피 됐어. 얘 반, 실피였는데.
이게 아니야, 그레이메인을 못 잡은 게 아니야. 그레이메인을 잡았어야 되거든, 빨리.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잡았어요. 잡았다, 잡았다, 일단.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잘하면, 아직, 아직 몰라. 잘하면 헷갈리긴 한데, 우리 지금 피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호가 그걸 아직 안 썼냐? 못 봤는데?
어?
호 공 썼어? 야, 니 할 것도 없으니까 축하해. 내가 지금 먹잖아.
뭐라고?
야, 소공 썼고 소공?
모르겠는디?
어?
<laughs> 내가 그런 걸 볼 여유가 있을 것 같나.
와, 당당한 거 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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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Z, Z! Z! 나 지금 시야 안 보여, 시야 안 보여. 주변에 저기 있는지도 몰라.
어, 그렇구만.
어. 네가 그러니까 말해줘야 된다니까, 어디라고.
좋았어. 얘 죽은 거야. 좌서 죽어. 오케이.
열두 시 반이면 어디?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대학가. 대학가 죽어.
아, 재밌다. 어, 야, 야, 야,
오케이. 대학가 죽었어. 핵각 아님? 핵각 아님?
야, 야,
우리 핵 터지고 있어.
빨리 빨리 와, 시간 없어. 아! 아, 아, 둘이 날라오겠어. 어, 야, 야.
잠깐만, 노바 나와, 노바.
아, 안 돼! 아! 미친 쌈으로. 야, 빼야 돼, 빼야 돼. 아, 조져다, 조져.
아, 십, 십, 아.
아, 아, 안 돼! 아, <laughs> 잘했는데.
아, 이 뭔가 이 마지막 퍼즐이 살짝 안 맞은 느낌?
아, 근데 방금 솔직히 핵각, 솔직히 분명히 볼만하긴 했는데, 좀 더 실바나스가 위에를 밀고 오는 게 나았겠다.